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인텔의 겔싱어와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났다, 우리 파운드리를 삼성 쪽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지금 외신 내용을 보니까요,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상당히 심상찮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게 국내, 국내가 이게 좀 이런 게 좀 약해서 소식 이런 게 그냥 뉴스성, 그냥 단발성은 강한데 이런 스토리성, 이런 뒷, 뒷이야기 이런 게 이제 국내에 좀 약한데, 지금 외신 여러 가지 뉴스를 니케이에도 있고요, 일, 일본 쪽 뉴스도 있고 블룸버그도 있고 이런 쪽의 뉴스를 조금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인텔의 상황, 그리고 삼성전자와 어떤 협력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애플과 에이엠디의 공세가 어떤지, 이게 종합적으로 물리고 물리, 물려있는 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면, 아, 삼성전자 파운드리와 그 다음에 시스템, 예, 반도체 설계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한 그림을 좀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요 소식을 정말 이 영상이야말로 정말 하이 퀄리티가 <laughs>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일단 뭐 제가 외신에서 가져온 뉴스다 보니까 제목으로 이렇게 가는 걸 좀 이해를 여러분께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인텔이 어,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설계하고 그 다음에 파운드리하고 그 다음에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하고 이런 부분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사업 협력을 논의를 했다고 외신에서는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그렇게 다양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우리 입장에서는 계속 파운드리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외신에서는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언론들은 자기네들 기업 인텔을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전개를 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 내용 전개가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꼭 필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자, 이제 인텔 외신에서 보는 이 인텔에 대한 생각을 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애플하고 에이엠디, 애플하고 에이엠디 등 이 인텔을 기준으로 한 경쟁사가 이 시스템 반도체 기술력을 지금 최근에 크게 끌어올리면서 인텔의 피씨, 그 다음에 서버용 반도체 사업을 지금 상당히 위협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조 바이든이 왔다 가서 열흘 만에 뭐 만난다 이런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외신에서는 이런, 어, 애플과 에이엠디가 지금 상당히 인텔의 시장을 지금 넘보고 있다 보니까 인텔은 다급한 마당에 삼성전자와 지금 동맹을 강화하려고 한다, 이런 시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외신에서는 뭐 블룸버그든 다 마찬가지 비슷해요. 그래서, 어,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지금 갈수록 치열해지는 경쟁사들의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그럼 인텔이 삼성전자와 함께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려고 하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텔은 어, 데스크탑, 그다음 노트북, 서버 등에서 이 쓰이는 이 씨피유 시장에서 사-, 지금까지 사실상 거의 뭐 엠파이어를 제국을 만들어 왔었죠. 그러나 최근에 애플, 그다음 에이엠디의 공세로 지금 점유율 방어에도 오히려 어려움을 겪고 있다. 막 그냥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제국이 무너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어, 이게 또 보고서, 뭐 시장 조사 기관에 이렇게 뭐 머큐리 리서치라는 그런 보고서, 그런 그 조사 기관이 있어요. 여기 보고서에 의하면 작년 기준입니다. 뭐 전 세계 엑스 팔십육 이 아키텍처 기반의 씨피유 시장에서 이 에이엠디의 점유율이 무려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은 어, 인텔의 점유율이 역대 최저치로 떨어졌다는 거죠. 이 씨피유 시장에서, 씨피유 시장에서 에이엠디가 점유율이 이십오 퍼센트, 네 개 중에 하나는 에이엠디로 갔다는 건 사실상 인텔에 있어서는 엄청난 악재죠. 근데 왜 인텔이 이렇게 망하게 됐는가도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암 아키텍처 기반 제품들을 포함한 전체 소비자용 피씨, 씨피유 시장에서 애플의 엠원 프로세서 점유율은 작년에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는 삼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일 년 만에 거의 십 퍼센트로 그 지금 애플의 엠원 프로세서 점유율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피씨하고 서버용 씨피유에서 사실상 유일하게 쓰이던 반도체 설계 기반이던 인텔이 이 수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시장을 독식해 왔는데 지금 그 해가 저물고 있다. 인텔의 해가 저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뭐 그래픽 반도체 씨피유, 지피유 전문으로 하던 에이엠디가 뭐 피씨하고 서버용 씨피유 시장 진출을 지금 본격화한 뒤 불과 몇 년 만에 이 인텔의 어떤 수요를 상당하게 지금 빼앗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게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어, 외신에서 보는 인텔의 지금 이미지예요. 인텔의 이미지가, 인텔의 아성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 이게 지금 큰 그림으로 인텔을 바라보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에야, 이천이십 년부터 모바일에 쓰-, 그 모바일 프로세서에 쓰이던 암 아키텍처를 활용해서 그다음 피씨용, 뭐 그다음에 뭐 노트북용, 맥북, 뭐 아이맥, 미니맥, 맥미니 뭐 이런 쪽 피씨 라인업에도 막 진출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에서도 지금 뺏기고 있는 거예요. 애플 쪽의 시장에서도 뺏기고 있는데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 또 서버나 다른 피씨, 피씨 쪽도 에이엠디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이상 어떤, 어, 도망갈 자리가 없다. 자, 그러면 왜 인텔이 이 지경이 됐냐? 왜 인텔이 이 지경이 됐냐? 외신에서 바라보는 가장 핵심은 뭐냐면 에이엠디하고 애플이 빠른 속도로 기술력을 높일 수 있었던 데는 예, 반도체 위탁 생산을 담당하는 대만의 TSMC 파운드리 미세공정 기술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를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인텔이 이 미세공정 기술 개발에서 수년째 어려움을 겪는 사이에 티에스엠씨의 공정 기술력이 인텔을 월등하게 앞서 나가면서 고객사의 어떤 반도체 성능 향상을 이끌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애플이라든지 에이엠디가 인텔을 위협하면서 이제 치고 나갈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인텔은 뒤늦게 이런 실책을 만회하기 위해서 지금 반도체 파운드리 사업에 진출을 했지만 지금까지 안 됐던 미세공정 사업이 되겠냐 하는 거에 대한 의문점은 우리뿐만 아니라 어, 자국 미국에 있는 언론들이나 아니면은 뭐, 어, 다른 그 뭐 지금 <laughs> 대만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상, 어, 인텔의 어떤 파운드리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인력 문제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당분간 인텔에서는 이 신형 씨피유를 직접 생산하는 대신에, 어, 티에스엠씨의 최신 공정의 위탁 생산을 맡기는 방안을, 어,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애플하고 에이엠디는 티에스엠씨하고 이미 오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앞선 미세공정 기반의, 기반의 반도체 생산 물량 확보라든지 아니면 단가 측면에서 에이엠디나 애플은 인텔보다도 더 유리하게 조건을 제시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텔이 아무리 만들어도 어, 에이엠디나 애플이 티에스엠씨보다 훨씬 더, 어, 그, 그 TSMC 통해서 인텔보다 훨씬 더 좋은 선단 공정이라든지 좋은 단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인텔 입장에서는 이 티에스엠씨를 계속 파운드리를 유지해 가기에는 문제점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인텔이 티에스엠씨의 유일한 대항마로 꼽히는 삼성전자와 파운드리 사업에 있어서 본격적인 손을 잡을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가장 큰 핵심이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 파운드리하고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어떤 협력 강화를 통해서 인텔의 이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을 높이려는 전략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이 협력에 있어서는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반도체 미세공정 기술뿐 아니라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와 연계해서 이런 시너지를 내는 기술, 그 다음에 씨피유 성능을 끌어올리는 반도체 패키징 기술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인텔과 삼성전자가 이제 전략적 협력 관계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이 삼성전자와의 동맹 강화를 통해서 에이엠디와 애플의 추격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우군을 지금 얻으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전략적 동맹, 이건 파운드리를 넘어서는 복합적인 동맹에 아마 들어갈 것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예전에도 삼성전자하고 이 디디알 파이브 규격의 고성능 디램 활용해서 뭐 삼성전자 노트북 제품 경쟁력 강화라든지 뭐 차량용 반도체 및 인공지능 기술 개발 등에서도 다방면에서도 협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반도체의 흐름은 저는 사실 이 영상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외신에 있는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지금은 인텔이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그, 그런데 인텔이 이제 티에스엠씨에 계속 의, 의존하기보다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를 앞으로도 더 맡기면서 삼성전자와 이제, 어, 애플이, 에이엠디가 티에스엠씨와 같이 운명을 같이 했던 것처럼 이제 인텔이 삼성전자와 함께 메모리와 파운드리를 같이 운명을 같이 하는 회사로 나아가는 첫 단계를 꿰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